자, thin, 가는, 얇은이란 뜻입니다. 자, 가늘고 얇아요. 그래서 thin에다가 요 발음 어떻게 했었어요? 우리가 thin. 자, 이빨로 혀를 문 상태에서 th 발음을 하죠. th, th, th. 그래서 thin, thin. 자, 앞에다가 날 thin, 날을 갖다 붙이세요. 날 thin, 날 thin. 따라하세요. 날 thin. 날씬하다는 건 가늘고 얇다는 얘기죠. 날 thin. 다시 한번 날 thin. Thin 하면 날 thin 이렇게 나와야 돼요. Thin, 날 thin. Thin, 날 thin. 따라하세요. Thin, 날 thin. Thin, 날 thin. 자, 가는 얇은이란 뜻입니다. 알겠죠? 가늘고 얇다. 자, 이번엔 thick. 역시 번데기 발음이에요. 자, thick, thick. 자, 그래서 두꺼운. 자, 얼음이 두꺼워가지고 올라갔는데 띡, 띡 하고 갈라지고 있어요. 두꺼운데 띡, 띡 갈라진다. 이렇게 느끼세요. Thick. 같이 해보자. Thick, 띡 하고 갈라진다. 다시 한번 thick, thick. 자, 두꺼운. 자, fortune. 자, 요것은 원래 요 발음이 fortune 이런 식으로 발음이 더 많이 나요. fortune입니다. fortune. 알겠죠? fortune이 아니고 취 발음이니까 요게 취죠. 취에다가 어를 붙여보세요. 천이 돼요. 천. fortune. 자, 그래서 fortune 하면은 four 하면은 사죠. four. four. fortune. 사천. 4천만 원의 복권에 당첨된 행운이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행운이나 운. fortune. 다시 한번 fortune. 사천. fortune. fortune. 행운이에요. 행운, 운. 자, 그리고 fortune에다가 at를 붙여가지고 행운에, 운이 좋은 이런 뜻이 됩니다. 같이 해보죠. fortunate. 다시 한번 fortunate. 행운에 운이 좋은. fortune. 행운. 그리고 fortunate. 행운에. 자, basketball. 자, basket, 바스켓이라고 하죠. 바구니를 갖다가 바스켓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basket 하면 바구니, 그리고 ball 하면은 공이에요. 바구니처럼 생긴 데다가 공을 집어넣는 게임이 뭐예요? 농구잖아요, 농구. 그죠? 자, 농구 골대가 마치 바구니처럼 생겼어요. 여기다 공을 집어넣는 거 농구입니다. Basketball. 같이 해보자. Basketball. 다시 한번 basketball. 크게 벌리면서 basketball. Basketball. 자, 농구. Thin, thin, 날 thin, 날씬하다, 얇은, 가는. Thick, thick 하고 갈라졌어요. 두꺼운 얼음이지만 그래서 두꺼운. 자, fortune, 사천, 4천만 원 복권 당첨, 행운이죠. Fortunate, 행운에. Basketball, 바스켓에 바구니에 볼을 집어넣는 게임, 농구죠.
Thin, 날 thin. 그죠? 자, 날씬하다, 가늘다, 얇다. 그래서 가는, 얇은. Thick, thick 하고 갈라졌어요. 두꺼운 얼음이, 그죠? Thick, 두꺼운. Fortune. 자, for, 4천, 4천만 원의 복권에 당첨된 행운이었죠. 행운. Fortunate, 행운의. 자, basketball. 자, 바스켓에다 볼을 넣는 게임, 농구죠. Basketball, 농구. 어때요? 쉽고 빠르게 암기되죠?